안녕하세요. 엄마THE중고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이렇게 가로 그릴이 들어간 그랜저IG 모델을 가져왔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제가 보여드리는 그랜저IG 차량을 이렇게 쭉 보시면 이 차량은 신차 출고 가격이 삼천육백구십만 원이고요. 차선 이탈, around view, 후측방, 전동 시트, 운전석 메모리까지 아주 알차게 옵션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제가 차량 스펙을 말씀드리면요. 이 차량은 이 점 사 지디아이 Exclusive Special 등급이고요. 주행거리가 칠만 육천 킬로미터, 십구 년 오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렇게 외판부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쭉 전면부 외판을 보시면 렌트 이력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차, 전차주분이 관리를 잘 해주셔서 아주 이렇게 깨끗하거든요. 이렇게 밑으로 내려와서 휠을 먼저 보시면 휠 상태가 여기에 잠깐 약간의 흠집이 좀 보이죠. 그리고 밑에도 상태는 좋습니다. 타이어 tread도 보다시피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거든요. 이렇게 와서 측면을 보시면 아주 깨끗하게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위에 썬팅 상태도 아주 좋거든요. 그리고 뒤로 와서 휠 상태를 보시면 여기 약간 흠집이 좀 보이고 이렇게 아주 좋습니다. 타이어 tread도 마찬가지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뒤쪽 트렁크 먼저 보시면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거든요. 여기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고 트렁크 안에 관리를 잘 해주셔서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밑에도 작은 수납 공간이 보이고 있고요. 지금 뒤에도 후방 감지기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반대편 휠을 보시면 여기도 약간의 흠집이 보이고 있죠. 밑에도 이렇게 타이어 tread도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반대편 측면도 관리를 잘 해주셨거든요. 이렇게 와서 조수석 휠도 보시면 아주 관리를 잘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tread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해서 외판 컨디션을 보여드렸고요. 내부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먼저 이 열 먼저 보시면 도어 트림에 여기 열선 시트가 보여지죠. 그리고 윈도우 커튼까지 있고요. 지금 시트 색상은 어두운 브라운 색깔로 보여지거든요. 이게 지금 실내 차량이라서 정확하게 안 나타나는데 브라운 시트가 맞고요. 그 다음에 밑에는 순정 매트가 보여집니다.
이렇게 앞쪽 일 열을 먼저 보시면 보다시피 여기 메모리 시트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여기 차선 이탈 후측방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일 열을 먼저 이렇게 보여드리면요, 천장 상태도 아주 깔끔하거든요. 그리고 위에는 여기 이씨엠 룸미러가 보이고 블루링크까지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스마트 키는 두 개를 준비해 주셨고요. 시동을 켜 볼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주행거리가 칠만 육천삼백삼십팔 킬로미터로 확인되고 있죠. 그리고 여기 핸들 컨디션을 보면 찢어짐 없고 해짐 없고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블루투스, 그 다음에 크루즈 기능까지 여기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여기는 순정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후방을 넣게 되면 후방 깔끔하게 나오고 around view까지 이렇게 깔끔하게 보여집니다. 밑으로 내려보면 이렇게 크게 center fascia가 보이죠. 이렇게 라디오를 누르게 되면 이 내비랑 연동이 되어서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리고 밑으로 내려와 보면 풀 오토 공조기가 보입니다. 에어컨은 이렇게 키면 잘 나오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좌우로 들어가 있고요. 밑으로 내려와 보시면 여기는 휴대폰 무선 충전이 가능한 곳이고요. 유에스비, aux, 그 다음 십이 볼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흠집 없이 아주 관리가 잘 되어져 있고요. 밑으로 내려와 보면 여기 기어봉 양쪽에 컵 홀더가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드라이빙 모드, 오토 홀드, 전자 파킹까지 아주 알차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는 armrest 공간이고요. 그리고 밑으로 여기는 전후방 감지기, 이거는 뒷좌석 도어 커튼이거든요. 버튼을 누르게 되면 저렇게 올라오고요. 다시 누르게 되면 이렇게 내려갑니다. 이렇게 쭉 보시면 여기 대시보드 상태도 아주 깨끗하거든요. 이렇게 엔진룸 났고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 그랜저IG 같은 경우는 엔진, 미션, 하체 누유 없는 올양호 상태인 걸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그랜저IG 칠만 육천 킬로미터 완전 무사고 차량 소개가 끝났고요. 가격이나 스펙이 궁금하시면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고 더 알찬 소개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